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묘목을 사가지고 이제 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이제 스핀들, 이게 똑바른 걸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눕혀 가지고 할 수도 있어요. 뭐 품종에 따라 틀리겠지만 이건 이제 미얀마입니다. 3m씩 간격에 심었어요. 그래서 한 10축 정도 하러 가는데, 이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장가지예요. 장가지. 가지가 길다는 얘기죠. 그래서 높이 같은 경우에는 70cm, 이 줄 첫째 줄이 70cm 정도로 이렇게 하는 게 좋고, 또 단가지일 때는 낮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좀 70이 좀 넘게 지금 다시 이제 구축하고 있는데 좀 넘어도 되죠. 왜냐하면 테이블에다 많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재배를 할 것인가, 우리 다축하시는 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테이블에다 과일을 많이 달 것인가, 아니면은 테이블에 깔끔하게 하면서 위에만 축만 세워서 할 것인가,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자기가 어떻게 하겠다는 의지를 좀 갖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후지 계통은 장가지기 때문에 이 테이블에다가 이제 많이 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게 이 축이 70보다 조금 높아요. 80 정도 돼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걸 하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시나노라든가 홍로라든가 아리수 이런 단가지성의 나무들은 뭐 조금 낮게 해야 되죠. 70 조금 밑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보다시피 제초를 했잖아요. 지금 요 위에 건 다시 들어 올린 거예요. 하다 보니까 딱 여기 70으로 딱 하다 보니까 이 가지들이 많이 늘어떨어지니까 제초하기 아주 불편했어요. 그래서 저는 76 정도 되네요. 조금 높였어요. 높는다 해서 큰 문제가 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축들을 보면 이렇게 여기에 이 분지각이라 그러죠. 분지각. 분지각이라 하는데 <clears throat> 이 분지각을 이렇게 똑바로 세우는 게 좋습니다. 보통 보면 이렇게 분지각이 좁혀져 가지고 이렇게 구부러져 올라가는데, 저는 이렇게 똑바로 다 세웠어요. 세워 가지고 이렇게 이제 매는 거죠. 이게 눕힐 때, 요거 이렇게 눕힐 때 사가지고 와, 묘목을 가져와서 바로 눕히는 사람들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건 뭐 눕히는 게 좀 힘들죠. 나무가 말을 잘 들을 때, 이게 지금 말을 잘 듣잖아요. 이때는 생육기입니다. 야들도 자라나는 시기에는 굉장히 자연스럽죠. 이거 지난번에 그 6월 달에, 6월 초에 이렇게 눌러놨더니까 이렇게 구부러졌어요. 이렇게 눌러놨더니까. 그래서 지금에 완전하게 이제 하려 갑니다. 요것은 이제 저는 요거하고 뭐 다밴드라 그러는데, 다밴드는 저는 안 쓰고 저기 축은 요걸 써요. 축은 요걸 씁니다. 축. 그래서 한번 요걸 한번 저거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테이블 측지에 묶어주는 거예요. 묶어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지난번에 이렇게 해놨더니 이렇게 구부러졌어요. 그래서 이게 이만큼 컸으니까 이걸 또 이렇게 옆으로 이제 이렇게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은 좀 낮아서 다시 이제 높이려고 해요. 높이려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또 묶어주겠죠. 이것이 이렇게 둥글게 되면 안 돼요. 완만하게 올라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또 묶겠습니다. 이게 좀 기니까 이게 또 펴야 돼. 이제 이만큼 컸으니까 펴야 되는데 까타면 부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부러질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약하게 약하게 이걸 가지고 펴주는 거죠. 여기 이걸 자라게 하기 위해서 세웠던 거예요. 이렇게 세웠던 거니까 지금 좀 컸으니까 요걸 좀 묶어서 펴주는 거죠. 이렇게 펴주고, 요건 항상 이 끝은 요건 이제 외곽 골격지라고 치는 거예요. 외곽 골격지, 리드축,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걸 가지고 이렇게 재워서 이렇게 놔둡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매는 거죠. 여기 나중에 어느 정도 컸을 때 저게 이제 완전한 밴드를 가지고 묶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 축에 대해서 이걸 가지고 여기 축 보면 이 클립 가지고 똑바로 세웠어요. 여기 일자로 똑바로 올라갔죠. 이렇게 똑바로 세웠어요. 이 클립을 가지고 똑바로 세우고 이렇게 묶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좀 굵은 가지는 굵다 그러면은 유인을 시키는 거예요. 유인. 다시 말해서 이 각도를 눕혀버리는 거예요. 눕히게 되면은 이 옥신이라는 성분이 여기서 옥신이 만들어서 옥신이 내려와요. 눕히면 옥신이 이렇게 옆으로 눕혔을 경우에 옥신이 밑쪽으로 옥신이 내려와요. 내려오면은 뭐 이 나무를 자라는 게 억제되는 거죠. 자라는 게 억제되고 꽃눈이 형성돼요. 우리가 스핀들 할 때 이게 가지 유인하잖아요. 유인하면 뭐예요? 꽃눈 만들기 위해서 유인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유인해 놓으면은 꽃눈이 형성돼요. 꽃눈이 형성되면서 잘 안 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굵은 가지, 이 정도는 뭐 여기서 이루어지는데 여기 좀 굵다는 얘기. 굵으면은 옆으로 더 눕혀서 놓으면 돼요. 그래서 저는 뭐 오늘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에 여기가 골격지, 보다 이 가지가 3분의 1 정도 돼야 돼요. 가늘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여기는 좀 굵어요, 지금. 오늘은 그냥 이렇게 굵어도 이렇게 세워놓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나중에, 요런 것들은 다시 받아야 돼요. 다시 받아야 되는데, 다시 받을 것이냐, 아니면 이다가 뭐 꽃눈을 받아서 과일 달고 다른 이런 데는 작은 것은 과일에 달지 않고 그냥 키울 것인가. 그런 세력 조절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일단 이렇게 요 밑에도 맺고 이렇게 반듯하게 세운다 이거죠. 여기도 막 하고, 자, 요런 식으로 하고, 이 끝이 부러지거나 이렇게 되면은 15일 동안 나지 않잖아요. 15일 있다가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굉장히 중시해야 돼요. 중시해야 되고, 아주 크다 그러면은 더 크지 못하게 적심 넣을 수도 있어요. 넣을 수도 있는데, 뭐 넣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나중에 갱신하는 것도 있는데, 이것을 항상 이게 이런 식으로 분지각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아이, 부러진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안 돼요. 똑바로 해갖고 이 크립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워주면은, 여기 이 크립 됐어요. 부러지지도 않고, 이렇게 재워주고, 나중에는 이제 뭐 이거 풀기 쉬워요. 여기 이렇게 해요. 양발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렇게 해갖고, 이게 한 푸대가 7,000원인가 뭐 7,500원 그래요. 농협에서 파는데. 이런 식으로 하고, 이것도 세울 수 있겠네요. 이런 거 세울 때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세우면 좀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것은 이런 식으로 이 크립을 이용해서 이 크립 큰 걸, 이 크립을 요거 작아도 세우면 돼요. 이거 원래 약간 큰 걸로 하면 좋습니다. 이거 굵기 때문에 요 정도는 뭐 그냥 되네요.
예, 이런 식으로 딱 쓰죠. 이 크립 가지고 가면 여기 똑바로 딱 서요. 이렇게. 뭐 지금에 이렇게 뭐 상처가 나도 큰 문제가 없어요. 붙어 있기만 하면 이게 살아요. 그냥 나무가 사니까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해서 축을 만든다는 얘기죠. 그래, 축과 축과의 관계, 이거는 우리가 구요트리 경우에는 구요술 할 때는 20cm를 기준을 하고, 다축으로 기준을 할 때는 30cm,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구요술 경우에는 이 축을 갱신을 이제 원칙을 하고 있어요. 갱신. 그러나 이제 다축은 다 완전한 축을 이용해서 만들었을 때는 끊어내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구요술을 할 때는 이 밑에 이 가까운 곳에서 과일이 많이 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축은 항상 바꿔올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축을 완전히 많이 세워서 많은 과일을 달겠다 이러한 의지보다는 이 가까운 데서 많이 달겠다 그런 의미를 가지면 돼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 짝 발생되는 테이블 측지들을 여기에 과일을 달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이런 것들은 늘어뜨려서 이렇게 내서 내내 여기도 다 이 눈이 나오거든요. 내내 여기 과일을 달라 그래요. 나무에 과일이 달려야만이 그 다음에도 달리고 그 다음에도 달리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뭐 비료도 다른 분들은 뭐 생육기에 잘 안 키우고 비료 안 주고 뭘 안 주고 다 그렇게들 얘기하는데 저는 좀 틀립니다. 비료를 심고 나서 잎이 나올 때 비료를 요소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요소를 주다 보니까 이렇게 잘 크잖아요. 잘 크다 보니까 꽃눈이 형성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단계에서 이제 꽃눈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축을 다 만드는 다음에 지금 만들고 있는데, 만드는 다음에 대목 노출이 지금 희한하게 이게 한 20cm를 했는데 뭐 10cm 밖에 안 됐어요. 보니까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 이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그리고 많이 이렇게 뚝을 만들었는데 많이 들어갔어요. 비가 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요 뚝부터 흙을 끌어내야 돼요. 이렇게 뚝을 만드는 이유가 대목 노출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이제 뚝을 이제 만들었어요. 뚝을 만들었는데 이제 꽃눈이 형성되려면 대목 노출이 일단 20cm가 돼야 돼요. 20cm. 그러니까 대목 노출이 많이 되면은 나무가 나무만 자라서 뭐 영양생식만 한다, 생식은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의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목 노출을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꽃눈 분화를 촉진하기 위해서는 인산가리가 있습니다. 인산가리. 인산가리 연면 시비를 지금 7월 때는 어차피 꽃눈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센 가지들은 그대로 올라가더라도 여기에 짧은 가지들은 더 이상 노출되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여기에 이런 데도 과일을 달라 하는데 달 수가 없잖아요. 이게 꽃눈 안 해요. 그래서 이런 데는 이제 과일을 이제 달아야 되는데 꽃눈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런 데 이제 꽃눈을 만들려면은 이제 이런 것들을 유인을 밑으로 추를 이래 다루면 돼요. 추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밑으로 유인해 놓으면 됩니다. 여기에 뭐 이걸 이렇게 쓰게 하면 중간에는 이거 필요 없죠. 여기 과일 달아야 돼요. 그래. 그렇게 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축을 살 때 나머지 이런 데서 과일을 달라 하면은 여기 지금 꽃눈이 만들어지긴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는데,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적심을 하거나 끊어줘 가지고 꽃눈을 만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걸 실험 삼아 하겠는데, 우리가 꽃눈을 만든다고 하면은 지금 시기가 늦었어요. 최소한 6월 10일 전후해서 20일도 6월 20일도 되고 지금 될 수도 있고 6월 29일인데 하여튼 6월 15일 전에, 15일 전에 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끊게 되면은, 이렇게 끊게 되면은 여기에서 새로운 눈이 나오려면은 15일이 있어야 돼요. 그럼 15일이 있으면 7월 15일 되잖아요. 그 15일 지어도 그것이 조금 자라다가 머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 머지는 시점을 우리가 지금 끊어주는 시점을 6월 15일 기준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해주고, 그 다음에 야들 꽃눈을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 일단 15일 있으면 나와요. 그 다음부터는 여기에 물도 주지 말고 비료도 주면 안 되죠. 그러니까 가리비로, 인산가리를 주건 뭐 입상 뭐 황산가리 주던 땅에 주고 연매시비도 이렇게 하게 되면은 꽃눈이 맺힐 수가 있어요. 일단은 대목 노출을 그만큼 시켜놔야 되는 거예요. 대목 노출. 그 대목 노출도 최소한 내년도에 그 영향을 받으려면 미리미리 해놔야 돼. 한 100일, 한 3개월 전에 이렇게 흩어놔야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영향을 받으려면. 그러나 지금, 그렇지만 이제 지금이라도 끌어내 주고 인산가리를 치고 이렇게 하면 꽃눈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 꽃눈이 만드는 것이 이게 이 모엽을 하는데 모엽은 놔두고 저거 이게 다 틀려요. 그냥 내 생각입니다. 모엽은 저거 이렇게 여기 작은 잎들 있잖아요. 이거 한 4개 정도 놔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돼서 이렇게 끊으면 여기에 나와. 여기에서 과일이 이렇게 달리고, 이게 수세가 세면 요 뒤에서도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나올 수 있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것이 많이 크다가 꽃눈이 만들어질 수 있지만은 이것은 그냥 꽃눈이 안 단게 수세 세면 기약 나갈 수 있고 요 뒤에 게 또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요런 게 중요한 거죠. 이렇게 끊어서 꽃눈 만드는 거. 그래갖고 여기에 꽃눈을 만들게 되면 과일 하나 달고 여기 뒤에도 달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 가지 한 개씩 달겠다. 그래 테이블에 과일을 달 것인가 안 달 것인가는 우리 과원주가 판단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 테이블에 후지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을 제가 배치를 이렇게 좀 넓게 하잖아요. 그리고 후지 같은 경우에는 뭐 결과 모지가 있고 결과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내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과일 달 수 있고 여기에서 또 눈이 나와서 여기까지 달 수 있다는 얘기죠. 이 밑으로 가면은 제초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최소한 요 30cm 정도는 내려갈 수 있게끔. 그래서 지금 요 꽃눈이 왔어요. 여기 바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꽃눈 왔죠. 여기를 끊었다는 얘기. 여기를 제가 끊어줬다는 얘기. 끊어주니까 여기에 꽃눈이 오고 여기에 또 꽃눈이 오고, 그 꽃눈이 두 개 완 거예요, 여기. 그래서 이게 놔뒀다가 내내 여기 달든 여기 달든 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축은 부지런히 키우면서 꽃눈을 오게끔 하면 돼요. 온등에 오게끔 하는 것은 유인입니다, 유인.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축을 좀 높인 것은, 높여가지고 그냥 유인해가지고 축 올라간 건 올라갔지만 밑으로 떨어지는 건 계속 떨어져 갖고 쭉 과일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목적이. 그러니까 어떻게 할 것인가는 나무의 품종에 따라서 이제 틀리죠. 다축은 이 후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많이 띄워도 되고, 만약에 시나노 골드라든가 뭐 홍로라든가 이런 단가지성은 한 가지에 한 개씩 달죠. 요렇게. 그럼 그거는 많이 내려왔자 20cm 정도, 20cm. 그걸 생각하고 또 땅에서 얼마 정도 높이 제초하는데 문제, 제초 치는데 뭐 이런 걸 고려해서 높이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제 첫 해는 70으로 주로 하라 그래요. 그 70으로 하고 후에는 요런 축을 붙잡아야 되기 때문에 30으로 하는 수가 있고 25로 하는 수도 있고 그래. 25면 요런 것이 이렇게 딱 붙잡아 줄 수 있겠죠. 뭐 30으로 해도 이렇게 붙잡아 주면 되네요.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50씩 또는 이제 40씩 또는 30보다는 그래. 이렇게 똑바로만 세워주면 이게 30cm 금방 올라갈 거예요. 이거는 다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 축을 만드는 첫 축하고 둘째 축 사이는 30 또는 25로 하고, 그 다음 그까지만 이렇게 하고, 여기서부터는 50cm씩 아니면 40cm 해서 3m 한 뭐 20까지, 또는 뭐 욕심이 있으면 한 4m까지 이렇게 이걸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이제 나는 말씀드리고, 특히 이 다축은 해거리가 조심해야 돼요. 해거리. 그러니까 잎이 직전에 있지. 우리가 보통 일반 뭐 스핀들이 했던 뭐 50에서 뭐 60 뭐 이렇게 사과 하나당 필요를 하다 그러는데, 이것은 뭐 또 어떤 분은 25개만 있으면 하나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같은 간에 축도 많이 만들고 꽃도 많이 오게 하려면은 가지수가 좀 많이, 많이 있어야 돼요. 그럼 많이 있게 되면은 우리가 나중에 해거리 같은 걸 걱정하게 되면 이렇게 격식으로 뭐 과일 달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자기가 어느 정도 연구되면은 이 나무에 따라서 몇 개 달겠다, 이런 것을 과원주가 판단해 하셔가지고 올해 요것값 몇 개만 딱 달다, 요런 수준 하겠다, 이런 의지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한 해는 그냥 없어지고 한 해는 과일 많이 달리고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조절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축 세우는 거 이렇게 세우시고, 여기에 똑바로 세우려면 이 클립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고, 그리고 이쪽에 공간이 너무 뛰잖아요. 여기 뛸 때는 여기는 우리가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 걸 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너무 미치니까 이런 것들은 바싹 제거를 해줘야 되겠네. 이거 이렇게 요 바싹 제거. 지금은 이제 생육기이기 때문에 토신 페스트를 안 발라도 돼요. 생육기. 그러니까 이제 그 대신 바싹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바싹 이렇게 바싹 잘라주고, 그 다음에 요걸 이다가 여기가 골격지로 이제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요렇게, 예, 하나는 여기에서 나온 걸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올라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요렇게 작은 거지만 요렇게 해놓는 거예요. 왜서 이렇게 해놓나 하면은 여기 기부세선에 있어요. 기부세선. 여기 밑에서 올라오면서 제일 가까운 데 있는 가지가 세력이 있어요. 이쪽에 세력이 약하면 이게 완전히 이게 정부세성으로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기부세선인데 제일 땅에서 올라오면서 제일 첫째 가지가 그렇게 굵은 걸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 이렇게 가는 거 놔줘서 여기서 이렇게 놔두게 되면은 이렇게 그냥 묶어 놓는 거죠. 이렇게 묶어 놔두면은 여기에 눈이 나와요. 여기 눈 나오고 요것이 요렇게 들리겠죠. 요렇게 들려갖고 크면 놔두는 거예요. 근데 크면 많이 크면 조금 더 이렇게 또 이렇게 눕히고 눕히고 요런 형태로 해가지고 다축을 하시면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뭐 나무를 눕힐 시기에, 그러니까 모든 것이 시기예요. 꽃눈 만드는 시기나 꽃눈 분화는 6월달 하고 7월달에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시기 전에 꽃눈을 만든다든가 아니면은 비료로서 이제 꽃눈 분화를 잘 되게끔 뭐 인산가리를 뭐 연매 시비를 한다든가, 방법은 다 있습니다. 방법은 다 있으니까 그 방법을 뭐 대목 노출 부분 또 뭐 미리 이렇게 긁어서 노출시켜 놓고 인산가리 쓰던가 물을 주지 않는다든가, 물을 안 주면 뭐예요? 나무는 살으려고 하는 거예요. 살으려고 하면 뭐예요? 지금도 저는 뭐 비료도 주고 해서 막 왕성하게 이제 컸는데, 비료도 주고 뭐 그러니까 가리 비료를 주고 이렇게 되면은 야들은 이제 맺혀지려 습기를 조절하려고 하기 때문에 빨리 뭘 익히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런 습성이 있고, 그래서 물도 안 주고 또 비료도 이제 요소 비료는 안 되고 가리 비료 주고 이러면은 꽃눈이 맺혀져요. 이게 맺혀지니까 꽃눈이 없어서 고생하는 분들 이래 있는데, 그분들은 보면 다른 건 해도 비료를 안 준다든가 인산가리 엽면 시비 안 했다든가 뭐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워낙 세면은 다 안 들어요. 워낙 세면. 그러니까 그 1년을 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워낙 세서 안 된다. 그럼 내년도에 우리가 묘목 다시 심는 시기에 뭐 3월 말에 해갖고 워낙 이게 안 들으면 파가지고 다시 심는 식으로 파서 올리면은 뿌리가 당근이 되는 건 마찬가지죠. 그렇게 되면 그 해는 처음에 심었을 때는 나무가 잘 자라지 못해요. 땅과 이렇게 새로운 데 왔다 이사를 왔기 때문에 이 흙하고 자기 관계가 서먹하니까 잘 안 자라고 그 다음에 잘 자라요. 그러니까 자랄 때 이걸 뽑아서 넣어서 당겨 올려놓고 다른 이 흙을 채워 놓으면은 노출도 되고 나무도 빨리 안 자라요. 왜냐, 뿌리가 잔뿌리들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때 꽃눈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해가 늦어지는 거죠. 한 해가. 그러니까 정 안 되는 나무는 유목은 다시 심다는 식으로 해서 올려갖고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다축 재배 뭐 특별한 건 없죠. 여기서 뭐 위에 올라오는 것은 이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똑바로 세운 걸 하는데, 옆에 가지들은 옆으로 나온 것을 이렇게 세우는 것이 여기서 한 반 정도 밑으로 더 낫다 그러는데, 저는 일단 이걸 그냥 세웠어요. 그냥 세워가지고 또 어떤 또 결과를, 이걸 만약에 수세가 세진다고 하면은 이런 것은 내인도 보고 상황해서 이것은 완전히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이런 식으로 완전히 굽혀 가지고 과일을 달아 가지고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그 되는에 따라서 우리가 가온주가 판단하셔 가지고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는 하면 돼요. 그러니까 또 이 나무 사과를 키우면서 늘 즐거운 마음으로 뭐 하는 수밖에 없죠. 예. 요렇게 재웠다가 풀 때는 이렇게 하면 돼요. 요렇게 해서 다축재배. 예. 이 애과 골격지는 항상 세워야 돼요. 야들이 자라려면 지금 이렇게 자세가 잘 안 나오는데 어제 풀어놨더니까 이게 꼬부려졌어요. 이렇게 똑바로 올라가게 해주고, 이 축은 둥글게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 이렇게 요런 식으로 딱 돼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오면 그 쑥 올라온 부분이 도장지가 올라가듯이 나무가 세력이 세요. 그러니까 완만하게 가갖고 여기서부터 다시 요까지 해서 이제 내년 정도는 이제 축을 이제 완성시키는, 그 2년도 3년 뒤에 축이 완성돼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해서 보고 내년도 어떤 식으로 또 해야 되고, 내년도 과일은 최소한 10개 정도 달라 그래요. 10개 정도. 그러면 여기 안 나왔던 요런 지금 꽃눈이 굉장히 만들어진 게 많아요. 요 하여튼 뭐 축으로 나올 거 나오고, 아니면 여기 축을 여기다 세우려고 한다면 내년 봄에 축을 여기에 나오게 하려면 여기 꽃눈이 열리면 꽃눈 띄워주면 돼요. 띄워주고 그냥 바로 올라오게 하고, 여기 과일 달라면 그대로 놔두면 되고. 그래서 이 축 간격은 20으로 할 거냐 30으로 할 거냐 이제 그건 이제 판단해서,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축을 뭐 여러 개를 갱신을 목적이 있으니까 20 정도, 그리고 다축일 목적을 하면 30 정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